안녕하세요. 오늘은 심플 체크 필통 만들기 하겠습니다. 이 필통은 어, 옆면에 품이 있는 필통이어서 안쪽에는 바이어스로 마감했는 거 지금 보이시죠? 어, 공간이 넉넉해서 많은 양이 들어갑니다. 겉지 원단은 총 두 가지 사용했습니다. 체크 무늬 말고 어, 꽃무늬 같은 걸로 하셔도 예쁠 거예요. 그러면 한쪽은 무늬가 있는 원단이면 한쪽은 은은한 무늬가 있던지 아니면 무지, 저는 무지를 사용했습니다. 무지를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사이즈는 이십이에 팔 점 오 했는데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음, 고객님들께서 충분히 변형 가능하죠. 고객님들 원하는 사이즈로 하시면 됩니다. 길이를 조금 짧게 하시면 파우치로도 사용 가능해요. 자, 이제 원단을 이어주겠습니다. 어, 퀼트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 바느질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 정도 잇기는 정말 완전 기본이죠. 하지만 이 작품 같은 경우에 초보분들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어, 있는 것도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시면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고 있고요. 원단을 이으실 때는 반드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놓고 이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실을 매듭하겠습니다. 실 매듭하는 방법은 영상을 잘 보시면 어, 아마 한두 번만 따라 하시면 누구든 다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매듭하는 방법을 알아 놓으시면 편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조금 힘들더라도 익숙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매듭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제 홈질을 시작할 건데요. 홈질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처음 시작하실 때에는 뒤로 한번, 그러니까 박음질을 한번 해주시고 진행 방향으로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죠. 어, 그냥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로 한번 박음질을 해주는 이유는 다른 건 없어요. 좀 더 튼튼하게 벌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제 홈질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일반 홈질을 할 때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박음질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런, 그런데 그거는, 음, 하시는 분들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해주면 좀 더 튼튼하겠죠. 그렇지만 중간에 박음질은 선택사항이지만 처음과 끝부분은 반드시 박음질 한 번씩 해주시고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제 원단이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레이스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는 지금 여기에 다는 레이스는 제가 선택한 것은 한쪽이 마감되어 있는 레이스예요. 이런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원단과 원단 이을 때 끼워서 하지 않고 원단 다 잇고 난 다음에 위에 그냥 홈질로 가볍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quilting 들어갈게요. 안감 먼저 놓고요. 안감 위에 솜, 그 위에 완성된 레이스까지 다 달아놓은 겉감을 얹어 놓으시고요. 그대로 quilting을 하겠습니다. quilting 할 때는 시접 부분은 빼고 완성선까지만 quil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quilting 하실 때 시침질을 하고 quilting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는 시침질을 큰 작품 아닌 경우에는 어, 영상과 같이 시침핀으로 꽂아 놓고 그냥 quilting을 바로 하겠습니다. 시접자 사용하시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 영상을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선을 밀어가면서 하고 있죠. 시접자에 보시면 어, 간격이 얼마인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quilting 선 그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자, quilting을 다 한 모습이에요. 어, 꼼꼼하게 quilting을 해주시고요. quilting을 하실 때는 안감, 겉감, 솜이 세 개가 합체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quilting을 꼼꼼하게 할수록 작품이 힘있고 반듯해져요. 지금 완성선을 따라서 시접을 다 잘라 주었어요. 정리를 해 주었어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시접을 잘라줘도 되고 안 잘라줘도 상관없습니다. 크기에 약간 차이가 날 뿐이에요. 저는 시접을 다 잘라내고 바이어스를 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퍼를 달기 위해서, 어, 지퍼 달 위치에 바이어스 둘러 놓은 것을 마주대고 감침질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거는, 이것은 임시 고정하는 거고요. 나중에 지퍼를 달고 나서 떼어낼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촘촘하게는 할 필요는 없어요. 움직이지만 않도록 감침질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지퍼를 달 경우에, 어, 조금 위치가 살짝이라도 이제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감침질을 하고 뒤집어서 지퍼를 달겠습니다. 지퍼를 시침핀으로 위치에 맞추어서 고정을 해두고요. 그리고 지퍼를 달 때는 홈질 또는 반박음질 권해드리는데 저는 홈질은 좀 추천 안 해드리는 편이에요. 어, 촘촘하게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박음질 정도로 달아주시고요. 마감은 감침질로 해주세요. 지퍼 다는 방법은 여기 영상 속에서 상세하게 지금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또 참고 자료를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지퍼를 열고 닫을 때 잡기 편하라고 손, 손으로 잡는 부분이 되는 지퍼 바디 만들겠습니다. 어, 지금 견본에는 칠 곱하기 구 센티미터로 했는데 제가 다 작품을 완성하고 보니까 조금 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는 칠 곱하기 칠 센티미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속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접고 접어서 따로 박음, 바느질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위치에 맞추어서 그냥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미리 고정을 해놓고 다음 작업을 할게요. 자, 양쪽 다 고정을 해 주었어요. 음, 저는 체크 무늬에는 무지로, 무지에는 체크 무늬로 고정을 했습니다. 지퍼 부분 시접 쪽에 삐져나온 부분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작업하겠습니다. 바느질할 선을 그어주겠습니다. 어, 영 점 칠 센티미터 안쪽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옆면 품을 만들어주는 작업인데요. 어, 영상 속에 보시는 것과 같이 모양을 접어서 양옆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난 다음에는 완성선, 좀 전에 그어 놓으신 완성선을 따라서 박음질로 꼼꼼하게 해주세요.
자, 박음질이 모두 끝나고 나면 지금 바이어스를 둘러야 되는데 무려 솜이 네 겹이 되었어요. 네 겹이 되는 솜 이 상태에서 바로 바이어스를 두르면 너무 두꺼워서 안 되죠. 그래서 감침질로 솜을 압축해 주겠습니다. 이때는 저는, 어, 감침질 할 때는 주로 실 두 겹으로 감침질을 합니다. 자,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무리 작업하겠습니다. 감침질이 끝나고 나면 바이어스를 둘러주겠습니다. 영상 속에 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왼쪽 양옆을 뒤로, 어, 이 센티미터 정도 넘겨서 홈질을 해주세요. 이때 뒷부분도 같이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홈질이 끝나면 바이어스를 뒤로 넘겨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뒤로 넘겨서 예쁘게 접고 공그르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필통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지퍼를 열어야 되는데 지퍼가 안 열리죠. 왜냐면, 어, 감침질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듬성듬성 고정을 했기 때문에 풀기 쉬워요. 그냥 몇 단만 가위로 실을 끊어주시면 바로 풀립니다. 자, 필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수성펜 자국이 있죠. quilting할 때 그었던 수성펜 자국을, 어, 분무기로 뿌려서 없애주시고 마르고 나면 바로 사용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